자, 시, 시, 시작.
떠나 떠나는 그대니 환하게 말했지.
크게 해야 돼.
너는 바라는 게 너무 많아. 아니야, 내가 원하는 건 하나야. 한 개뿐이야. 따뜻한 밤 향기. 다 했어.
오.
크게 해야지.
어, 합격이야.
들리도 않는다.
근데 너는 좀 목소리를 좀 크게 해야 돼. 오케이?
언니, 예, 들어오셔.
자.
저 물 받아 가신다. 들어오셔.
언니 나 물 좀 받아갈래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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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리 오셔, 오셔.
손님 있어서.
어, 물 받아.
나 하나면 괜찮아.
여기서 받아가.
선생님.
어, 어, 잘해. 어. 아,
좀 목소리 크게 하는 거였더라.
목소리 크게 하고 선생님 역할하네.
크게 해야지. 그래야 들리지.
응.
잠깐만, 너, 아 해봐. 아 해봐. 소리 내.
아, 아, 이봐.
소리 내가지고 아 해봐.
아.
옳지.
오케이. 아, 어, 목, 목에 이렇게 해주세요.
오케이. 응, 응, 힘이 있어야지. 노래가. 응, 옳지.
해봐.
해봐.
그 나는 해봐.
떠나는
크게.
나는,
떠나는 이제
어, 그렇게.
어, 옳지.
음.
언니 손 닦아. 여기서 손 씻을 때 닦고 가.
음.
또 더 해줘봐.
아우, 씨, 물이 안 나니까 손을 닦아야지.
오케이.
손을 닦을 수가 없어.
너 뭐 할까?
응. 응, 고마워요.
밤양갱 말고.
고마워요.
언니 언니 아이브 아이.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너 고음 할 줄 알아?
왜?
어, 자, 일단 고음 나중에 하고. 이, 이 다른 노래 그 다른 문을 열어 해봐.
눈물이 열어.
다른 문을 열어.
해. 근데 잘은 못해.
잘 못해? 오케이. 저음을 할 수 있어 너?
언니가
저음 목소리 할 수 있어?
근데 목소리가 이쁘다.
몰라.
우리 친구가.
응.
어. 근데 소리는 키우면 되니까. 그지? 훈련하면서.
다른 문을 열어 해봐.
다른 물을 열어.
어, 너는 그 정도야.
둘이 같이 해봐.
아, 자, 잠깐만.
금방. 음.
근데 우리 우리 파트를 정하자.
어이, 똑똑하다, 언니가. 이렇게 하자고 저렇게 하지. 리더십이 좋네.
응.
어?
너 아이브 멤버 세, 누가 할 건지 세 명 골라.
어? 언니가 하라는 거 해야지.
<laughs> 언니가 하라는
언니한테 순종한다 또. 언니.
일단 너 뭐 할 거야?
착해, 착해. 아, 너무 웃긴다.
누구 할 건지 말해.
언니가 하라는 거.
<laughs> 언니가 하라는 거.
아니, 너가 너가 골라. 아, 일단 일단 고음 파트는 내가 해야 돼.
응.
오케이?
응. 근데 너무 있었더라.
그러면 고음 별로 없는 게 레이랑 가을이랑 원영이거든?
어.
너가 가을이랑 레이랑 원영하고 내가 유진, 리즈, 이서 아니다.
아 근데 난 안 할 거야.
그러면 뭘까? 아, 그냥 혹시 하고 싶은 거 없어?
너가 잘할 수 있는 걸 노래를 해. 언니는 많이 아니까.
밤안개밖에 없어요.
어?
밤양갱?
음.
그럼 너가 그럼 우리 이렇게 하자. 내가 두 파트, 너가 두 파트 이렇게.
해봐. 이렇게, 너가 이렇게 두 파트, 내가 이렇게 두 파트, 오케이? 너부터 할래. 안 내면 진다. 가위바위보. <laughs> 내가 한다. 나는 길에 네가 내게 말했지. 너는 바라는 게 너무나 많아. 잠깐.
잠깐이라도 너만 바라보면 머리에 불이 나버린다니까.
나는 흐르려는 눈물을 참고 하려던 이야기 어렵게 누르고.
난 그래 미안해 단 한마디로 너랑 나는 나를 마무리했었지.
다니다고 다니다고 다니다 밤양개 밤양개.
내가 먹고 싶었던 달디단 밤양갱 밤양갱이야.
나는 길에 네가 내게 말했지. 너는 바라는 게 너무나 많아.
아니야 내 아니야 내가 원한 거 하나야 한 개뿐이야 달디단 밤양갱.
다니다고 다니다고 다니다 밤양개 밤양개.
내가 먹고 싶었던 달디단 밤양갱 밤양갱이야.
너, 너 다, 다음 건 이거 알아?
아 몰라 잘.
언니도 몰라.